안녕하세요, 일초생입니다. 자, 토우지 한번 스킬 한번 보시죠. 자, 오늘은 토우지 리뷰할 거예요. 오, 센데요? 아, 스킬 한번 써봐야죠. 오, 혼자서 다크빙간 잡네요. 일 렙부터 차례로. 첫 번째 스킬 한번 볼게요. 오, 잡는 모습 보이네요. 일단 토우지가 최대 각성하면은, 오, 토우지 꽤 좋은 것 같은데, 아, 기절을 왜 먹지? 일단 괜찮아요. 하나 더. 토우지는 일단 세 명, 세 마리가 소환이 가능하고요. 자, 스킬 볼게요. 스킬 보려면, 오, 돌진형 스킬. 그래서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오, 이상한 걸 막 하네요. 업그레이드. 오, 뭐야. 범위는 되게 넓네요. 잠깐만요. 얘 팔고, 이올. 자, 여기서 이올 강화. 아, 아트크 출혈까지 생기네요. 아, 이거 여기서 기절하면 안 되지. 저는 뭔가 좀 사기 같거든요? 많이 사기 같거든요? 오, 최대 데미지는 모르겠지만, 오, 데미지가 좀 잘 나와요. 각성하네. 음, 각성은 안 돼요. 세, 채, 세 마리 되고요. 아, 이건 졌고요. 어차피 다 되는 경기였고요. 오, 토, 와, 토우지 제일 센데요? 이야, 이러면 토우지가 좀 엄청 상, 엄청 센 것 같은데, 각성도 필요 없어서? 이야, 레전드인데요? 토리, 토우지가 첫, 첫 맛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거, 초, 자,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요? 토우지도, 토우지가 진짜 좋은 것 같거든요? 역대급인 것 같아요. 데미지도 약 잘 나와가지고.
야, 토지 여러분들 뽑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은데? 없, 없, 없으실 것 같은데요? 아무튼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하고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일화 일바.